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 피어난 기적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지난 40년간 아프리카에서 사역하며 그 땅을 향한 특별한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특히 나이지리아와 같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하고 영광스러우며 환상적이었습니다. 그곳은 제게 기적의 땅이자 살아계신 하나님을 가장 생생하게 체험한 곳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30살 남짓의 젊은 복음 전도사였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북부, 당시 노던 트란스발이라 불리던 지역에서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집회는 코끼리 키만큼 자란다고 해서 코끼리 풀이라 불리는 거대한 풀들로 뒤덮인 광활한 들판에서 열렸습니다. 그곳까지 가는 길조차 제대로 나있지 않아 저는 제 차를 몰아 그 거대한 풀숲을 헤치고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집회 규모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약 8,000명의 사람들이 모였지요. 저는 그날 밤에도 복음을 전했고 수천 명의 영혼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감격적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기적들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모든 사람들이 떠나간 뒤 저는 잠시 혼자 남아 그 은혜의 여운을 느끼고 싶었습니다. 주변을 밝히던 발전기 소리가 멎자 세상은 완전한 어둠에 잠겼습니다. 하늘에는 별 하나, 달 한 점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밤이었습니다. 제 차가 어디에 있는지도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였죠. 간신히 차를 찾아 시동을 켜고 헤드라이트 불빛에 의지해 다시 그 거대한 풀숲을 가로질러 숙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갑자기 한 젊은 청년이 제 차 앞으로 나타나 다급하게 손을 흔들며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저는 차를 세우고 창문을 내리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어둠 속에서 다가온 청년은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이 이 길로 지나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밤 집회에서 예수님을 저의 구원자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곳을 지나갈 때 바로 이 자리에서 당신을 만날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성령님을 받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의 이름과 나이를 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데이비드이며 나이는 17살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어린 소년의 순수한 열망과 믿음에 제 마음은 깊은 감동으로 젖어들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볼 수 있도록 차의 모든 불을 켠 채 저는 그 소년에게 다가가 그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제 손이 그의 몸에 닿는 순간 마치 하늘로부터 강력한 번개가 그를 내리치는 것만 같았습니다. 엄청난 전율과 함께 그의 몸은 앞으로 또 뒤로 격렬하게 흔들렸고 그는 이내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광경은 제가 사역을 하며 수없이 목격해온 성령의 임재였지만 그날 밤 광야에서 만난 어린 소년에게 임한 하나님의 능력은 유독 더 강렬하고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얼마 후 데이비드는 깊은 평안을 찾은 얼굴로 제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제 마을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저 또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약 4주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다른 지역에서 사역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있었죠. 그때 여러 사람들에게서 놀라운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노던 트란스발 지역에서 엄청난 부흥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궁금해진 제가 물었습니다. 설교자가 누구입니까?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당신도 믿지 못할 겁니다. 이제 갓 소년티를 벗은 어린아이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은 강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그 소년이 누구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그의 이름을 묻자 그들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데이비드입니다. 얼마 후 저는 다른 지역에서 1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커다란 텐트를 치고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누군가 제 트레일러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자 그곳에는 환한 미소를 띤 데이비드가 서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데이비드입니다.
물론이지, 아주 잘 기억하고 있단다. 데이비드는 그날 밤 저와 헤어진 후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주기 위해 저를 찾아왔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간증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밤 선생님과 헤어지고 동이 틀 무렵 저는 제 마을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한 어머니가 아이를 품에 안고 제 쪽으로 걸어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이는 고통스러운 듯 울부짖고 있었죠. 저는 그 어머니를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일주일 전 그녀는 첫째 아이를 끔찍한 열병으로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둘째 아이마저 똑같은 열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데이비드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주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희 부족의 관습상 저 같은 어린 남자가 함부로 부인에게 말을 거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지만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아이를 위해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절망에 빠져있던 어머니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요. 제발 뭐든지 해주세요. 저는 그 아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아이는 즉시 울음을 그치고는 엄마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배고파요. 그 아이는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기뻤던 어머니는 곧장 마을의 추장에게 달려가 소리쳤습니다. 추장님, 제가 첫째 아이를 어떻게 잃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제 둘째 아이도 방금 죽어가고 있었는데 데이비드가 제 아이를 위해 기도하자마자 아이가 완전히 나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추장이 말했습니다. 뭐라고? 내게도 아주 아픈 딸이 하나 있다. 내 딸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고 남아프리카에서 가장 용하다는 의사들을 모두 찾아다녔지만 아무도 고치지 못했다. 데이비드를 불러 내 딸을 위해서도 기도해달라고 하거라. 데이비드는 곧바로 추장의 집으로 불려갔습니다. 추장은 오두막 하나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오두막 안에 내 딸이 있다. 내 딸은 태어난 후 단 한 번도 씻어본 적이 없단다. 저 안으로 들어가 내가 믿는 예수가 내 딸을 고치도록 기도해다오. 데이비드는 그 어두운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의 눈이 어둠에 익숙해졌을 때 그는 그곳에 있는 소녀를 보았습니다. 소녀의 두 다리는 마치 스파게티 면처럼 끔찍하게 뒤틀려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소녀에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해주고 그녀의 몸에 손을 얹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오두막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두둑, 우두둑 마치 뼈가 맞춰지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소녀의 뒤틀린 뼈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밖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던 추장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그의 딸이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자신의 발로 서본 적 없던 딸이 오두막에서 스스로 걸어 나온 것입니다. 그녀는 생애 처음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추장은 기쁨에 겨워 소리를 질렀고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함께 소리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추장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데이비드에게 명령했습니다. 데이비드, 앞으로 열흘 동안 너는 이곳에서 나의 모든 백성에게 설교해야 한다. 아프리카에서는 추장의 말이 곧법입니다. 그의 명령에 따라 주변의 모든 마을 사람들이 데이비드의 설교를 듣기 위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후 데이비드에게 물었습니다. 데이비드, 너는 내 집회에서 이제 막 구원받았다고 하지 않았니? 대체 사람들에게 무슨 설교를 한 것이냐? 데이비드는 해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의 설교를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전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외쳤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너는 진정한 복음을 전한 것이로구나. 그렇습니다. 한 어린 소년의 순수한 믿음을 통해 복음이 선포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으며 목회자들이 들어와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지 먼 아프리카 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17살 소년 데이비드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나이와 경험, 능력과 상관없이 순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바로 당신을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마음의 창을 활짝 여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의 화살을 쏘아 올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행하실 위대한 일을 기대하십시오. 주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데이비드에게 임했던 동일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각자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섬기는 교회 안에서 기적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